안녕하세요, 논팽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경비원의 임금을 줄이기 위해 가지고 근무시간 도중에 휴게시간을 부여하는 방법을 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휴게시간이 도저히 쉴 수 없는 시간에 부여가 되거나 휴게시간 도중에 업무가 발생해서 제대로 쉬지 못하고 일을 하게 된다면 제대로 된 휴게시간이 부여가 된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경비원의 휴게시간과 관련된 여러 이슈와 쟁점들, 그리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휴게시간이란 업무시간 도중에 업무로 인한 피로를 해소하고 각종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의무적으로 주어져야 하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로기준법에는 근로시간이 네 시간 이상인 경우에는 삼십 분 이상, 근로시간이 여덟 시간인 경우에는 한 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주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휴게시간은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하고요. 휴게시간을 분할해서 부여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휴게시간을 주고자 하는 그 취지에 따라 가지고 어, 충분한 피로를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어야 하고요. 또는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길이가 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취지에 따라 가지고 노동부에서는 근로계약이나 취업규칙 등의 휴게시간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부여하는지 구체적으로 명시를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고요. 회사가 휴게시간을 부여하지 않거나 위법하게 부여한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정해놓고 있습니다. 뭐 휴게시간을 부여할 때 점심시간을 열두 시부터 한 시간 동안 부여한다. 저녁시간은 저녁 여섯 시부터 삼십 분 동안 부여한다. 그리고 오전, 오후 각 삼십 분을 근무시간 도중에 자유롭게 부여한다. 이렇게 정해놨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은 시간이 딱 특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 주어진 시간 동안에 휴게를 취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전, 오후 휴게 시간은 근무시간 도중에 자유롭게 부여한다라고만 되어 있으니까 이 시간 동안에 근로자가 휴게 시간을 제대로 챙겨 쓰는 게 가능할까요? 관리자가 휴게 시간을 잘 관리해서 휴게 시간을 챙겨서 부여를 해주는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혼자서 경비 초소를 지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삼십 분을 자기가 알아서 휴게를 취한다. 이런 것들은 현실적으로 조금 쉽지 않은 그런 휴게시간의 부여 방법이 되기 때문에 위법한 휴게시간의 부여로 볼 가능성이 큽니다. 또는 뭐 오후 세 시부터 삼십 분 동안 휴게시간을 부여한다라고 해뒀는데 실질적으로는 금, 뭐 매주 금요일에 오후 세 시에 재활용차가 오는 스케줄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주어진 휴게시간 동안에 휴게를 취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도 애초에 이런 설계가 잘못된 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도 위법한 휴게시간 부여가 될 확률이 큽니다.
아파트나 뭐 오피스텔 그리고 빌딩의 경비 업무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어떤 보안 경비 업무보다는 입주민을 상대로 한 서비스 업무의 비중이 더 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예컨대 자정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야간 휴게 시간을 정해 놓더라도 입주민이 늦게 퇴근해서 뭐 택배를 찾으러 온다라거나 아니면은 뭐 층간소음 때문에 다툼이 발생해서 민원이 들어온다라거나 뭐 이러한 각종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경비 업무를 하시는 분은 그 시간에 휴게를 취하지 못하고 업무에 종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게 현실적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런 업무를 수행한 시간 동안에는 실질적으로 휴게시간을 부여받지 못했기 때문에 휴게시간과 관련된 법률의 위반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주어진 휴게시간 동안에 휴게를 취하지 못하고 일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 시간 동안에 상응하는 보상 휴게시간을 부여를 받거나 아니면은 수당으로 별도로 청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엄격하게 챙겨받지 못하고 유야무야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런 휴게시간 미부여에 대해서 현실적인 보상이 제대로 마련이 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휴게시간 을 부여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증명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많기 때문입니다. 휴게시간 동안에 일을 했다라고 하면은 일을 했다는 거를 증명할 기록이 필요한데 그 기록이 명확하게 남아있는 경우가 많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컨대 뭐 택배를 하나 전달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일일이 경비일지에 기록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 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곳에 가면은 경비일지라는 별도의 일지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 있는데요. 그 일지를 되도록이면은 꼼꼼하게 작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내가 일을 했다라는 거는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기록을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죠. 또 좀 상당 부분의 그 시간이 소요된 일이라고 하면은 업무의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을 명확하게 기록을 해 두시는 게 좋고요. 향후에 만약에 분쟁이 발생이 된다, 그런데 그 경비 일지가 없다라고 하면은 객관적으로 확보를 할 수 있는 어떤 주민들의 증언이나 아니면은 씨씨티비 안에 관련된 기록들까지도 확보를 해서 이런 부분을 증명하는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객관적으로 입증이 될 만한 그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경비 일지와 같은 것들은 되도록이면은 꼼꼼하게 작성을 해 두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유리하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비일지를 꼼꼼하게 작성을 해 두시면은 휴게시간 도중에 내가 얼마나 일을 했는지 그런 부분이 객관적인 자료로서 증명이 되고요. 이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추가적인 휴게시간을 부여를 받거나 수당을 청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경비원과 관련된 상담을 하다 보면은 뭐 야간에 휴게시간이 있더라도 그 휴게시간에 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어떤 식으로든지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 시간에는 쉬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분이 일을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증명하거나 측정을 할 수 있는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객관적인 수당 측정의 근거가 발생하지 않다 보니까 근로감독관도 그 시간에 대해서 확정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비원도 알고 회사도 알고 하지만은 이런 시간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가 남겨져 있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당사자 간에 이 정도까지 일한 걸로 치고 끝내자라는 합의로서 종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경비 업무의 휴게 시간과 관련된 부분의 문제와 관련이 있는 분들은 제 말씀대로 그런 기록들을 꼼꼼하게 남겨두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점 댓글이나 논팽이 컨시어지 통해서 상담도 가능하니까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논팽이였습니다.